으아, 으아, 심심해. 심심한데 탈옥이나 할까? 어? 심심한데 탈옥이나 할까요? 에잉, 몰라. 탈옥하러 갈 거야. 에잉, 탈옥하러 갈 거야. 저는 여기 호숫가 구치소에 갇혀있는 사형수입니다. 사형을 당할 운명이죠. 왜 사형수가 됐냐고요? 아, 얼굴이 못생겼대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으로 가지고 저를 사형시키려고 하다니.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나는 탈옥해서 성형수술부터 받을 거야. 이거 뭐야? 버려, 버려. 뭐야? 로비 면회실. 어, 죄수생활구역. 이건 뭐지? 음, 나가는 문, 운동장. 어, 호수, 호숫가 구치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허. 아, 그냥 절로 나갈까? 뚝뚝뚝 뚝뚝. 아, 안 돼. 아, 에잉, 안 돼. 이런 것까지 막아놓다니. 정말, 어머, 정말 어쩔 수 없어. 존 스미스 탈출함. 오, 여기 탈출해? 로라 브랜드. 오, 어, 페이지 터너. 앤드류 엠. 윌리엄 화이트. 오, 어디서 들어본 이름이에요. 어, 어, 뭐 어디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을까요? 여기 저는 제 이름은 스티브고요. 네, 제 이름은 스티브네요. 랜디. 옆방에 있는 랜디는 탈출했어요. 언젠가 없어졌더라고요. 에잉, 못 돼가지고. 어, 나도 탈옥하지. 맞다, 맞다. 이제 못된 사람이 아니야. 난 착해. 난 착하다고. 난 착해. 아하하. 에헤, 에헤. 미스터 리. 어허. 내니 맥피. 내니 맥피. 내니 맥피. 이거 영화인데. 내니 맥피 아세요, 여러분? 내니 맥피? 내니 맥피가 무슨 마법사 유모인데 그런 영화예요. 네, 어, 한번 보세요. 재밌어요. 양귀비가 있네요. 어? 금간 석재벽돌. 뭐야, 이거 상자 바뀌었어. 뭐야? 아까 왜 버튼 있었는데? 오! 오! 와우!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네. 금간 석재벽돌에만 사용을 하니까 뭐 사용해야죠, 뭐. 어, 사용했어요. 으, 안녕? 안녕, 친구 이름은 뭐니? 응, 알았어. 어, 금간 석재벽돌! 금간, 금간 석재벽돌! 어, 어, 뭐 굴이 있네요. 어, 으, 이, 어, 으, 뚜, 뚜, 어, 좋아. 아, 탈옥해야 돼, 탈옥해야. 어우, 아주 순조롭구만. 순조로워. 아주 순조로워. 어, 문을 열어놓을까요? 랜디 방이네요. 어, 어, 어. 가기 전에 뭔가 하나 안 둘러본 것 같아. 네, 뭔가 하나 안 둘러본 것 같아. 잠시만요. 오케이. 뭔가 하나 안 둘러본 것 같아요. 죄수 도서관. 로비 면회실 여기 확인했고, 여기를 확인 안 했어요. 맞아. 그래서 왔는데, 음, 음, 도서관이네요. 어우, 미로인가요? 음, 어, 어지러. 어, 상자, 호숫가 구치소의 역사. 운학님이 이거 한글로 하셨어요. 참고로. 아, 맞다. 이거 평화로움 해야 돼. 오케이. 운학님이 한글로 하셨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호숫가 구치소의 역사. 호숫가 구치소는 원래 이 땅 지하에 있던 지하 감옥 위에 설립된 구치소입니다. 원래 있던 지하 감옥을 철거하는 데 비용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건축 당시 지하 감옥을 그대로 보존하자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오. 때문에 지하 감옥에 남겨진 것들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을 겁니다. 아마 지하 감옥은 그걸 안 하는 것 같아요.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역사적 가치는 있겠지만 그것들을 발굴하게 되면 그 땅 위에 설립된 호숫가 구치소의 건축 구조상의 안전의 문제가 뭐라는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건축 구조상의 안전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발굴하지 않고 있습니다. 몇 년에 걸쳐 호숫가 구치소는 큰 문제 없이 운영돼 왔고 정부 지원금과 체계적인 자체적인 재정 확립 수단을 통해서 네, 지금은 뭐 운동시설도 있고요. 도서관도 있고요. 여기처럼 수준급 시설로 성장하고 있대요. 이후의 부분은 물에 젖은 후 찢어, 찢겨 나갔대요. 어, 그렇네요. <laughs> 안전문제, 안전문제 발전쟁. <laughs> 에잉. 아, 맞다. 문 열어놨지 아까. 에잉. 아, 이거 안 먹을 거야? 아, 먹었네. 아. <laughs> 랜디 탈출함. 랜디가 탈출한 굴을 통해서 탈출. 야, 깜짝이야. 니가 랜디? 니가 랜디야? 니가 랜디야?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랜디의 일기. 랜디의 일기가 있어. 너, 너가 쓴 일기야? 며칠 동안 굴만 팠다. 나는 드디어 지하 건축물의 천장으로 추정되는 벽돌을 발견했다. 내 곡괭이는 벽돌에 금만 가게 해놓고 부서져 버렸다. 아. 식사 때마다 조금씩 모아두었던 비상식량이 바닥난 지도 며칠이 지났는지 이젠 시간도 날짜도 모르겠다. 저 감옥으로 돌아가니 난 차라리 여기서 죽을 거야.
안 죽었네? 아닌가? 랜디 아닌가? 이건 뭐지? 얘가 랜디인가? 안 돼! 안 돼! 근데 얘 별로 저랑 안 친했어요. 갑시다! 에잉, 나랑 별로 안 친했어. 에잉! 오! 오, 오, 물이 있어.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 아무것도 없네. 아. 교도소장 사무실. 어, 들어가 보죠. 디스토리래요. 여기 앉아서 있죠. 내가 언제 교도소장 자리에 앉아보겠어. 그치, 그치. 흠. 이 지하 감옥을 없애고 새로운 교도소를 짓는다는 정부 측 발표가 있었다. 내가 그 새 교도소의 장이 되면 좋을 텐데. 욕심이 있네요. 좋은 소식이 있다. 이 지하 감옥을 없애지 않기로 했어. 이 몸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인데 쉽게 없애서야 안 되지만. 음, 그럼 그럼 그럼. 나쁜 소식도 있다. 이곳을 그냥 묻어버리고 그 위에 새 교도소를 짓는데. 어, 이곳에서 나의 업적을 기리는 박물관 정도로 활용하면 좋잖아. 공사가 꽤 진행돼, 꽤 서둘러 진행될 모양이래요. 어, 새로 들어설 이름이 호숫가 구치소래요. 아, 우리 교도소네요. 구치소네요. 호숫가 구치소의 교도소장이라. 참 멋지구만! 어허. 아참, 부엌에 가서 사무실 키를 챙기는 것도 잊지 말아야지. 난 항상 부엌에 내 열쇠를 숨겨놓으니까. 호숫가 구치소에서도 부엌에 내가 숨겨놓을 공간이 있으면 좋, 좋겠구만. 뭐 이렇대요. 에잉, 그렇대. 에잉, 아주 욕심쟁이야, 욕심쟁이. 욕심쟁이 교도소장. 욕심쟁이, 욕심쟁이. 에잉, 부엌 찾으러 갈 거야? <laughs> 좋아. 좋아, 뭐야 여기 어디야. 우와! 짜! 오, 나 잘해, 잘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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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laughs> 어흐. 뚠뚠뚠뚠. 뚠뚠뚠뚠뚠. 올라가, 올라가. 난 사형 안 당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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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실, 화장실, 화장실부터 가봅시다. 어, 화장실이네요. 어우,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올려놔, 올려놔. 샤워실. 어, 샤워, 샤워. 샤워합시다, 샤워. 에헤. 샤워, 샤워. 뭐 이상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무것도 없고요.
식당. 오, 식당. 그러면 여기는 부엌이겠지? 부엌! 부엌! 부엌으로 들어갈 거야! 아니, 안 들어가죠. 에이, 포기, 포기. 부엌! 관계자의 출입 금지. 아, 못 들어가네. 어, 화장실 간수 전용. 사용금지, 사용금지. 어, 뭐야, 두 개나 고장났어? 세상에. 아, 좋았어. 휴게실, 간수 전용, 상자. 오! 단지의 일기래요. 단지의 일기. 턱 때문에 샤워를 못함. 어. 엑스제트년 에프월 팔일. 어. 간수로서의 삶은 정말 역겹다. 야, 사형수보단 낫지. 사형수보다 나는 곧 죽을 운명이라고. 아니, 무슨 죄수 화장실이 간수 화장실보다 더 안 좋을 수도 있지? 야, 그래도 죽는 것보다 낫잖아. 세 칸 중에 두 칸이 고장나서 한 칸밖에 못 쓴다는 게 도대체 말이 되냔 말이지. 아, 근데 그건 그래. 내가 참다 참다 못해서 교도소장 완전 거만해 이 사람. 그 사람이 교도소장이 됐을까요? 교도소장에게 불평을 좀 했대요. 근데 그 사람 말이 뭐 그래서 하나는 되잖아. 일 보는데 문제 있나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소장님께서도 간수들의 근무 환경과 복지에 힘써주실 그 의무가 있는 것 같고 그랬더니 코웃음 치며 돌아가라는 거야. 아유, 아여튼 간수가 되는 건 최악이야. 야, 그래도 사형수보다 낫지? 그리고 다른 간수들은 내 편을 안 들어주고 내가 말하는 게 계집애 같다고 따라하기나 하고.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엥, 아우 정말. 사형 집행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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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안 올래. 어, 이거 전기의자인가 봐요. 너 지직 지직. 어머, 무서워, 무서워. 갈 거야, 갈 거야. 여긴 다시 안 올 거야. 취조실. 어, 취조 파일. 랜디, 미스터 매직. 왜 이렇게 책이 많아? 어? 미스터 매직 원. 취조관, 수감자. 좋아, 미스터 매직. 어제 그 곡괭이를 어디로 사라지게 했는지 이제 밝히시지. 아, 이 곡괭이가 설마 그 미스터 매직 건가? 어우, 고마워. 교양이 부족한 사내로군. 이복의 마술사에게 비법을 묻는 건 실례지 않는가? 좋아, 그렇게 나오시겠다? 내 방에 먼지 하나까지 샅샅이 조사해서 밝혀주겠어. 어, 영원한 비밀이 있나 어디 보자고. 그게 어째서 내 방에 있다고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군. 당장 말하지 않으면 당신을 독방에 봐두겠어, 미스터 매직. 더 좁은 공간일수록 탈출하는 맛이 나는 게, 어, 마술사지. 아, 좋아, 좋아. 부들부들. 이건 애들 장난 같은 게 아니라고. 간수! 이 자리를 당장 끌고 나가! 아, 아, 정말. 성격이 참. 에잉.
미스터 매직 이 탄. 취조관 수감자. 내가 자네를 왜 여기로 또 불렀는지 알 거라고 믿네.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군. 이봐! 샤워기에 있는 샤워기 머리 부분이 녹아서 없어졌어. 샤워기 수도관 안에서 당신이 시도 때도 없이 짜잔하고 꺼내는 망할 민들레가 나왔다고. 나는 짜잔 같은 천박한 표현은 사용하지 않는데만. 좋아! 나는 내 민들레에 특별한 화학 물질을 첨가해서 마실 땐 사용하곤 하지. 이 민들레를 물속에 달, 담가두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 특정 물질과 반응하게 되어 있다니. 오, 특정 물질. 그게 샤워기 머리 부분을 녹였다고? 이봐, 그건 금속이야. 덕들 덕들. 그게 샤워기 머리 부분을 녹였다고? 이봐, 그건 금속이야. 왜 한 번 더 읽지? 금속이라고 예외는 아니지. 공교롭게도 그 샤워기 머리 부분이 사용하는 금속 또한 그런 물질이었다. 그런 걸까? 그렇다면 그 민들레를 어떻게 수도관에 넣은 거지? 간수전용 화장실에 변기가 너무 더러워 보여서 민들레를 넣어보, 넣으면 좀 향기로워질까 하고 넣어보았지. 망할, 거긴 또 어떻게? 이제 그만! 나는 충분히 말해줬다니. 이제 독방으로 돌아가 마술 연습이나 좀 하, 하고 싶군. 그렇구만. 랜디. 이봐 랜디, 왜 다른 방으로 옮겨달라고 야단인 거지? 스티브 때문이요. 알잖아요, 우리들은 원수지간이라고요. 스티브랑 말을 섞지 않으면 되잖아. 그런 사소한 문제로 방을 옮겨주거나 할 순 없어. 맞아, 얘랑 싸웠어요 사실. 헤헤, 뭔진 비밀이야. 알 거 없어. 나 어디에다가 차, 처박아도 상관없어요. 지금 내 방으로 돌아가는 건 죽기보다 싫어요. 난 이 감옥의 스티브도 진절머리가 나요. 더 이상 이런 하찮은 문제로 만나는 일이 없기, 없으면 좋겠군. 이런 것도 하나 못 들어주는 거요? 여긴 정말 지긋지긋해. 두고 봐요. 내 힘으로 여기서 나가고 말 거야. 그런 줄 알아. 나가고 말 거야. 나도 나갈 거야. 엥, 랜디는 못 나가고 나가 죽었지만 나라도 나가야지. 그럼 그럼. 랜디랑은 별로 안 친했지만 그래야지 뭐. 독방. 어, 미스터 매직씨. 어, 어, 누군지 모르겠네요. 얼굴을 본 적이 없어서. 안돼, 갇혔어. 독방이라니. 독방이라니. 안돼, 그럴 수 없어. 는 나에게 곡괭이가 있지. 엥? 미스터 매직씨한테 나중에 돌려줘야겠어. 여기로 보내야지. 택배로 보낼 거야. 저긴, 아, 저 옆방이구나. 어, 휴게실 간수 전용. 다 둘러본 것 같죠? 물품 창고. 아, 맞다. 아까 민들레를 간수 전용 화장실에 넣으면, 네, 뭐, 그, 뭐 샤워실 금속을 녹인다고 하-, 했는데, 네, 그, 그거를 하러 갈까요? 금간 석재 벽돌에만 사용하세요. 이거는 리필인 것 같아요. 달걀, 달걀.
민들레를 그러면 거기 넣어볼까요? 근데 간수 전용 화장실 고장 난 데, 고장 안 난 데가 한 곳밖에 없으니까 여기 마저 고장식 낼 건데, 이거 여기가 이 부분이 뭐지, 샤워실의 금속 부분을 녹인댔잖아요. 그러면은 간수 전용 화장실에서 일본계 샤워실로 간다는 거야? 이런 이런 이 여기 교도소장, 아 진짜 짜증나네. 어 여기 어 여기로 또 간다는 거야? 어 말도 안 되네. 에이 정말. 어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어 근데 올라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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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근데 더러운 물이네 이거. 아 정말 속았다 속았어. 속았다 속았어. 아이 속았다 속았어. 어 내려가라는 건가? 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당장 이거 뿌릴 거야 누구 나오면. 그건 줄 알아. 어 어 어 어. 지하 감옥 감옥인가봐요. 매트. 랜디. 어 랜디 여기서도 있었네요. 어허. 에헤. 어허. 어허. 윌리엄. 미스터 매직 주니어. 오 주니어. 가죠. 뭔가 여기가 냄새가 나. 오. 어, 여기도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네. 그래도 다, 다, 파, 다 파볼까? 아니야, 그냥 가자. 쓸데없는 것 같아. 좋았어. 가겠어. 어, 어, 아, 오, 오, 그렇구만. 여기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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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 유령 생겼어. 예, 올라왔어. 어디지? 어, 부엌이다, 부엌이다. 음식물 쓰레기통에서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스튜. 아, 스튜 좀 먹고 와야지. 배고프다고 탈옥하려면. 닭고기도 가져가고, 어, 스테이크, 어, 삼겹살 다 가져가. 아, 정말. 어, 교도소장의 사무실 열쇠. 또 없지. 오케이, 갑시다. 으, 오케이. 교도소장 사무실이 어디지 근데? 아까 한, 한 곳 안 가본 데가 있죠. 저기. 저기 가보죠. 저기. 어, 운동장. 운동장. 로비 면회실. 아까 거긴데? 어, 아까 거기잖아. 아, 여기 안 가, 안 가, 안 가. 거기 안 가, 안 가, 안 가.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네. 교도소장의 사무실. 일 번. 놓고, 빵!
음, creeper. 어, 교도소장 사무실 또 앉아서, 음, 또 앉아 있어야지. 에, 내가 언제 교도소장 사무실 자리에 또 앉아보겠어. 하하. 좋았어. 죄수 파일 보관실. 열쇠 없네요. 열쇠가 어딨지? 있을만한 데가. 오잉? 오잉? 오잉 찾았네. 에헤, 이렇게 쉬울 줄이야. 에잉 참, 이 교도소장, 이 교도소장은 어? 보안부터 배워야겠어. 죄수 탈출 기록. 존 스미스는 우리 새 구치소의 첫 번째 탈옥자. 아, 아까 그 탈옥. 지하 감옥 시절에도 여러 번 탈출을 했다고 해요. 가장 탈옥 경험이 많은 죄수. 뜬금없이 세탁실에서 발견된 적이 있대요. 오, 히로빈. 감시 카메라에 잡힌 영상에 따르면 간수들이 히로빈을 찰, 탈출할 수 있도록 순순히 길을 이, 열어주었대요. 오. 정신조종을 했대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 잡히지 않았고요. 랜디는 취조에서 우울증과 자살증을 보인 바 있어요. 맞아, 아까 그랬죠? 스스로 탈출하겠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으나 경찰들은 아직 그에 대한 행방을 아무 단서도 찾지 않고 있대요. 으아! 랜디는 죽었어. 하지만 나랑 별로 안 친했어. 양귀비. 오, 이건 또 어디에 쓰라는 거지? 히로빈? 취조 파일. 히로빈, 자네는 왜? 이후의 페이지는 모두 찢겨져 있고 알 수 없는 얼룩으로 심하게 훼손되어 있다. 그렇군. 보건실, 벽돌. 이 벽돌로 다 죽일 거야. 다 죽일 거라고. 간수들 만나면 다 죽일 거라고. 머리부터 칠 거야. 교도장 머리부터 칠 거고. 어? 보건실. 그리고 열쇠 하나 더 있죠. 이건 다 치우고 이따 먹고. 좋아. 세탁실, 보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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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건실부터 가보죠. 엥, 잘 거야. 엥. 아무것도 없죠. 어, 재생 포션, 황금사과, 재생 포션, 회복 포션, 즉시 회복, 재생, 재생, 재생. 황금사과 좀 가져가자. 비싼 거야. 이거 나가면 아주 팔아서 난 떼부자가 될 거야. 어, 세탁실. 오. 세탁기, 세탁기, 윙. 어? 여기는 금간 석재벽돌. 왜 스샷에 찍혔지? 금간 석재벽돌. 어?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오케이. 난 이제 나간다. 히로빈이 뚫어놓은, 아니 아니 존 스미스가 뚫어놓은 어, 비밀 통로를 통해 나갈 겁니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서 나가서 어 나는 아주 자유롭게 살 거라고. 어, 여긴 어디지? 다시 감옥으로 들어온 거야. 안 돼! 감옥으로 들어왔어! 는 아니죠. 으흐, 으흐.
좋았어. 나가자, 나가자. 조심, 조심, 조용히, 조용히. 다 같이 조용히 나가는 겁니다. 조용히, 조용히. 조용, 조용. 조용, 조용. 오케이. 오케이. 나온 것 같아. 어, 밖이야. 바깥 공기가 너무 상쾌해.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어, 저기 누구 있다. 어, 칼이야, 칼이야. 칼이야. 어, 문 열어. 간수들은 무언가에 홀린 듯 멍한 상태로 이해할 수 없는 듯 행동을 하고 있대요. 아, 죽여! 죽일 거야. 니네 다 죽여. 다 죽었어. 간수들 다 죽었어. 다 죽여야 돼. 그래, 날 안 잡지. 여긴 이제 망했어. 교도소장은 없나? 아, 다 죽어. 미안해. 축하합니다. 오, 탈옥했다. 예! 맵을 모두 클리어. 아, 좋아. 아, 파라독스님이 만들고 한결한 운항님이 한. 어허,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난 탈옥했어. 난 이제 나가서 성형수술하러 갈 거야. 성형수술하러 갈 거야. 에헤.